우리는 먼저 분명하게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기 전에 나의 상황도 아시고 나의 필요도 아시고 그리고 나를 가장 사랑하는 하늘의 아버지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예, 이제 여러분에게 설명하기 쉬울 것 같아요. 주기도문으로 어떻게 기도하는가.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외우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기도라는 대화의 그런 의미만 가지고 하나님과 이걸 가지고 대화를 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면은 이 주기도문을 쉽게 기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이 주기도문을 어떻게 기도할지 알려주실 때 이 이방인의 기도를 본받지 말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거거든요. 이방인들의 기도의 특징은 자기의 기도를 들으는 신이 자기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자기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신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서 지성을 들이고 그리고 정성을 들여서 그 신이 자기에게 관심을 갖게 하고, 그래서 자기의 지금 어려운 문제를 그 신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그건 이방인의 기도이고, 하나님은 너희들이 기도하기 전에 너의 필요도 다 알고 계신다. 너의 사정, 너의 상황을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사랑하는 아버지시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주기도문을 시작하면 이제 진정한 바른 기도를 하게 되지만, 만약에 그런 마음 없이 기도하면 이방인의 기도를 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방인의 기도를 본받지 말고 우리는 먼저 분명하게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기 전에 나의 상황도 아시고 나의 필요도 아시고 그리고 나를 가장 사랑하는 하늘의 아버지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어떻게 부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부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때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대로 그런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기도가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기도를 시작하고 제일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려야 할 내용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기도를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겁니다. 이제 사람으로 얘기하면 칭찬하는 거죠. 우리 아빠 최고, 그런 거지만 이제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렇게 이제 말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건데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나의 모든 것을 다 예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이레 나의 모든 것을 예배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러는 거죠. 지금 내 마음에 하나님 생각할 때, 야, 하나님은 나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나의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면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러는 거죠. 그리고 내가 지금 병이 있고 우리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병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치유가 필요할 때는 여호와 라파, 치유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우리가 불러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통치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의 삶을 통치해 주세요. 나의 삶을 다스려 주세요. 우리 가정의 남편의 문제, 또 자녀의 문제 이런 거 있을 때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다스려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가정을 다스려 주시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직장을 다스려 달라고, 우리의 교회를 다스려 달라고 기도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선교지의 선교사님들의 기도 제목 이것을 다스려 달라 하실 수 있고, 우리나라의 그런 무슨 법 잘못 시행되는 그런 법들이 없도록 하나님 국회를 다스려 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열방을 우리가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이렇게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는 겁니다. 작게는 나의 염려, 걱정, 기도 제목들, 크게는 이 나라와 열방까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죠. 그럼 이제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맡으셔서 잘 통치해 주실 거 아니겠어요? 내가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멋지게 하실 것을 믿으면서 이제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선포하는 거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하나님께 맡긴 그런 믿음의 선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다 맡기고, 이제 이게 하나님과 대화이니까 하나님 저에게 이제 말씀 주세요. 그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부탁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며 나가는 것이 그 다음에 기도의 내용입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내가 오늘 붙잡고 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주세요 기도했으니까 잠깐 기다려 봐야겠죠. 그냥 그 다음 기도로 넘어가면 하나님 말씀 주시는데 우리가 놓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일용할 양식 말씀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잠깐 10초라도 20초라도 이렇게 기다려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대개 경우는 아침에 묵상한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떠오르게 해주셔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선 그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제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때 이제 우리가 주신 말씀을 붙잡고, 받은 말씀을 붙잡고 이제 주위에 거꾸로 온 사람들, 뭔가 사이에 서먹한 문제들, 이런 용서할 문제들을 용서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사실은 이제 용서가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거든요. 우리도 용서받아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었고, 우리도 용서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해주고 이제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용서로 구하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셔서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이제 기도를 드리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셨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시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 유혹을 우리가 시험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이제 유혹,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달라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말씀, 큐티하다 받은 말씀이나 이렇게 기도하다가 받은 말씀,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그거를 방해하는 그런 유혹에서 보호하시고, 그리고 혹시 우리가 그런 시험에 빠졌다 하더라도 악에게는 완전히 붙잡혀 살지 않도록, 죄를 범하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악에게서는 빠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송영을 하고 마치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거기에 있는 대개를 대개 몰라요. 그래서 기도할 때 빼기도 하고 우리나라 성경에도 빼기도 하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 헬라어 성경이나 뭐 영어 성경이나 이런 데는 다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단어를 빼고 기도하더라도 의미를 빼면은 안 될 거 아니겠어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기도문에 있는 대개는 우리가 보통 쓰는 대개하는 대부분 뭐 일반적으로 나는 그런 뜻의 대개가 아니고, 거기는 왜냐하면이라는 뜻의 우리가 보통 안 쓰는 그런 대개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개는 왜냐하면이라는 뜻으로서 우리가 왜 이 세상 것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서 살아야 되는지를 그 이유를 선포하면서 기도를 마치는 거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세상 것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까닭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 그 이유와 뜻을 선포하면서 마치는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이렇게 기도하면 너무 가슴 벅찬 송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 까닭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면서 이제 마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주기도문이 이렇게 의미를 가지고 기도하면 정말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로서 보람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르게 이 세상에 살게 되는 그런 기도문이 됩니다. 이 기도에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서 우리 주기도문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 가르쳐 주실 때 너희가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제일 처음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데 그분은 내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다 알아요. 우리 기도 제목도 다 아시고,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필요와 사정만 아실 뿐 아니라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아버지세요. 그래서 그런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지금 내가 기도하는 그 대상이고 우리 기도를 드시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기도문을 시작하라 그랬습니다. 만약 그런 마음이 아니면 우리는 이방인의 기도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부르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있어야 될 걸 아시고 우리의 필요하시고 우리의 모든 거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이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기도를 드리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겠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드리는 거죠. 지금 불러드리고 싶은 이름이 있으면 우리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위에 아픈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여호와 라파, 치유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싶습니다. 여호와 라파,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또 우리 다른 분 불러드리고 싶은 이름 있으면 우리 불러드리겠습니다. 높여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찬양합니다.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이시네요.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
아멘. 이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것 맡겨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작게는 우리의 마음에 임하시고, 우리의 가정에 임하시고, 우리의 교회와 그리고 이 직장에 임하시고, 일터에 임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고 권능받고 땅 끝까지 나의 증인이 된다고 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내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드리고 이 시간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염려나 우리의 기도 제목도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리면서 하나님이 이 모든 기도를 받으셔서 잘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것을 믿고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 맡긴 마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실 그 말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 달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잠깐 기다려봐야겠죠? 한 10초나 15초 잠잠히 하나님 말씀에 우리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가 이렇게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하는 것 참 기뻐 하신다는 그런 말씀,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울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생각은 하늘과 땅 차이만큼 아주 높고 그리고 그런 귀한 생각을 우리를 향하여 갖고 계신다고 얘기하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의로운 오른손에 붙들려 살 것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또 말씀 주신 거 있으면 이렇게 이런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있을 때 필요한 은혜들을 저에게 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보라 새 일을 행할 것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늘 지켜주신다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런 이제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용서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혹시 마음이 거꾸로 온 관계나 마음에 서운한 거나 억울함이나 이런 거 있으면 우리 다 용서로 털어버리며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나가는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울러 주신 말씀대로 오늘 잘 사는 하루가 되어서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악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걸 믿고 우리 성령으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이건 좀 손을 좀 들어서 마치는 기도로 하겠습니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